안녕하세요. 서가경제입니다. 곱버스 방송 빠르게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곱버스 가격 2880을 지지를 하고 공중부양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요 지금 갭을 만들었기 때문에 현재 요 가격 종가 기준으로 2905 가격 여기 한번 내려올 거 대비해서 여기 가격 보셔도 되고, 또는 2880 한번 내려와 주는 것을 한번 봐도 됩니다. 그래서 여기 매집하는 부분은 필매수로 해서 3130원 요 박스권 생각을 하셔서 매집 매도 하셔도 되고요. 다음 주 이제 주 단위로 또 한 주가 시작이 되는데 3130 가격 갭으로 시초가가 넘었다 그러면은 한 주간 이제 3130 지켜야 되는 자리인 것이고, 혹여라도 시초가로 해가지고 가격을 띄웠는데 3120이나 뭐 3100에서 시작을 해서 때렸다 그러면은 띠링띠링 이 가격 윗가격은 보너스 타임 팔고 나와야 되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개똥매매법으로 넘는지 아니면은 밑에서 때리는지 잘 확인하시고, 때린다 그러면 박스권 생각해서 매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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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도, 매도, 매도 전략을 잘 짜셔가지고 수익화 하시길 바랍니다. 코스피 차트입니다. 코스피 차트 2326 가격 전날 또 갭으로 다 밑에다 시작을 하다 보니 죽어버렸고, 금요일날 종가 기준으로도 한번 올려보려고 노력을 했으나 역시나 힘이 없이 밀려버렸습니다. 수급선은 자석과 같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다음 주 가격이 2326 가격 가까이 붙을 확률이 많은 부분들을 차지하는 것이고, 어쨌든 미국장에서 나스닥 부분은 크게 하락된 부분은 아니지만 코스피 같은 경우 2326 가격 한번 만나고 가격을 세팅해 줄 것입니다. 그런 거를 다 잘 대비해서 매도하시기를 바라고요. 삼성전자입니다. 삼성전자 현재 671 가격, 종가 가격이 67300. 삼성전자 반도체 섹터 가지고 한번 반등을 노려보려는 어떤 포지션들이 공매도 부분에서도 확인이 됩니다. 삼성전자 현재 공매도 청정지역으로서 수급선 자리도 지켜준 만큼 월요일날 보합권으로 시작하거나 아니면 갭으로 빨간불을 띠링띠링 켜줄 가능성이 높습니다. 배터리 관련 삼성 SDI, 삼성도 SDI, 삼성도 괜찮네. 삼성 SDI, 그러나 LG화학, LG생활건강 거의 뭐 마탱이가 간 것 같은데, 한번 생각을 해 보시겠습니다. 현재 여기 개인 수급 들어오는 자리, 요 자리에서부터 신용이 미친 듯이 들어오고 있는데 누구 신용이라 생각이 되십니까? 개인 신용 아니겠습니까? LG생활건강 절대 떨어지지 않는 최상의 종목, 그런 거 없습니다. 그리고 또다시 신용을 빨아당겼는데 개인 수급들이 빨아당겨지네. LG생활건강 차트상만 봐도 10,000원, 15,000원 부근까지 이제 갈 확률이 한 80%가 됩니다. 그냥 뭐 가깝게 한번 봐도 한 13만원 부근, 13만원 깨지면 만원에서 15,000원대로 주식이 이만큼 무서운 겁니다. 도대체 여기 개인 수급들 미친 듯이 들어오는데 요 150만원에부터 해가지고 신용까지 땡겨서 현재 이 섹터에 몰려있는 개인들은 생각만 해도 끔찍합니다. 월 단위로 그냥 한번 싹 훑어보겠습니다. 현대차만 아마 지금 자동차 관련 주들만 보합권을 유지하거나 상승을 할 겁니다. 왜 그러겠습니까? 우리나라 차들 환차로 해가지고 팔아먹는데 타 차량에 비해서 원가 대비가 낮다 보니 선택할 포지션들이 현대차가 좋아지지 않겠습니까? 기술력도 상당히 올라온 것도 점수를 쳐줘야 되겠지만 어쨌든 환율 대비해서 우리나라 차가 가격대가 괜찮습니다. SK하이닉스, 삼성전자보다 낫다고 말씀드렸습니다. LG전자, 네이버 다른 거 볼 필요 없이 카카오 지옥행으로 간다고 절대 건들지 말라고 말씀드렸고요. 15,000원까지 갈 확률이 한 99%, 한 6월달, 7월달부터 해가지고 2차전지가 미친 듯 뭐 하늘을 날아가는데 뭐 곱버스를 한다고 난리를 치던 댓글러들이 생각이 납니다. 돈 벌으셨다 그러면은 주변에 뭐 어린이 친구들 후원도 좀 해주고 해라 그랬는데 후원은 잘 하셨나 모르겠네. 곱버스는 뭐 그렇고 다음 주 목요일날 미국에 드디어 금리 결정이 있습니다. 보합을 치긴 하겠지만은 어쨌건 목요일 전까지인 수요일까지는 곱버스 매매하는 부분에 있어가지고 혹시나 모르니까 좀 나왔다가 요거 확인되고 수급들이 어느 정도 진정됐을 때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무쪼록 다음 주 목요일날 금리 인상이 있으니까 잘 대비를 하시길 바라고요. 주말 방송 곱버스는 이렇게 짧게 하고 파라다이스 편 그리고 부동산 이렇게 두 편은 좀 나눠 가지고 방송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